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 그 소문을 들어본 적 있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로블록스의 서비스가 종료된다는 소문이었지. 그런데 실제로 그걸 시도한 해커가 잡혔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육백이십사만 유튜버 크리크래프트는 일월 사일 로블록스의 해커가 방금 체포되었다는 영상을 올렸어. 영상의 내용을 보면 승인되지 않은 우회자라는 닉네임을 가진 해커가 일월 일일에 로블록스를 종료시킨다고 했는데 지금 그 닉네임을 검색하면 금지된 계정으로 뜬다고 해. 실제로 로블록스가 이 사람을 금지한 거지. 그는 로블록스의 금지를 당하자 트윗을 하나 올렸는데 그 내용이 조금 웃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진실을 인정하려고 합니다. 저는 가짜 로블록스 해커입니다. 저는 해킹 지식이 거의 없고 진짜 해커도 아닙니다. 코딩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저는 로블록스에서 관심을 받고 싶었습니다. 메스로그 이천팔이라는 유저가 저를 잡으려고 경찰을 불렀다고 했어요. 경찰이 저를 체포하러 온다고 해요. 그럼 영원히 안녕.
딱 봐도 그냥 관심 끌려고 잼민이가 장난쳤다가 로블록스에서 밴당하고 경찰이 온다고 하니까 무서워하는 모습이지. 물론 실제로 경찰이 가는 일은 없겠지만 말이야. 로블록스에 가짜 해커가 인기를 끌던 일이 많았어서 아마 그걸 따라하고 싶었나 봐. 불행히도 그는 로블록스의 밴을 당하고 말았어. 인기를 얻고 싶었던 가짜 해커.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